안녕하세요. 뉴욕 맨하탄 현지에 위치하고 있는 유니버설 유학원 정성엽 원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뉴욕대 SPS 단과대학교의 실제 학비가 구체적으로 졸업할 때까지 얼마가 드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대 에스피에스는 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학비가 저렴한데요. 먼저 뉴욕대 에스피에스가 생기게 된 유래를 알면 왜 학비가 이렇게 저렴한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뉴욕대 에스피에스는요, 천구백사십칠 년도에 이 차 세계대전 직후에 제대한 미국 군인들의 취직을 돕기 위해서 설립된 단과대학교입니다. 이때 제대했던 군인들이 무슨 돈이 있었겠습니까? 말하자면 군인들에게 주어지는 혜택으로 이렇게 학비를 낮추었고 전통적으로 계속 이렇게 낮은 학비를 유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학이 굉장히 쉽고 모든 전공들이 군인들이 졸업하고 나서 취업할 수 있, 어, 취업할 수 있게끔 실무 위주의 전공들로 만들어져 있다는 것이죠. 미국 명문대 졸업장을 어, 입학하는데 큰 어려움 없이 합리적인 비용으로 받고 싶은 분들께 굉장히 추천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뉴욕대 에스피에스는 크게 두 단계로 나눠지는데요. 일, 이 학년은 이 년제 프로그램, 즉 Associate Degree 과정이고 삼, 사 학년은 사 년제 학사 과정인 Bachelor's Degree 프로그램으로 이어집니다. 먼저 이 이 년제 과정, 즉 일 학년과 이 학년의 학비부터 살펴보면 기준 학비는 한 학기 십이 학점 등록을 했을 때 팔천칠백팔십사 불인데요. 그렇지만 이 이 년제 Associate Degree의 졸업 조건, Degree Requirement가 총 육십 학점이에요. 그래서 평균적으로 한 학기에 십오 학점 정도는 수강을 해야지 정상적으로 졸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기준으로 보면 실질적인 한 학기 학비는 만 구백팔십 달러가 됩니다. 한화로 따지면은 천오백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이 금액으로 이 년 네 학기를 다니게 되면 전체 학비는 사만 삼천구백이십 불, 어, 한국 돈으로 지금, 지금 환율로 육천이백만 원 정도가 되는 거죠. 그 다음으로 사 년제 프로그램, 즉 삼 학년과 사 학년의 학비를 보면 이 졸업하기 위해서 일, 이, 삼, 사 학년 사 년 동안 백이십팔 학점을 이수해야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일, 이 학년 때 육십 학점을 들었다 치고 이 백이십팔 학점에서 육십 학점을 빼면 육십팔 학점이 남으니까 이 육십팔 학점을 네 학기로 나눠 듣는다고 가정했을 때 평균 십칠 학점씩 수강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했을 경우에 한 학기 학비는 이만 칠천삼백삼십사 불, 지금 환율로 삼천구백만 원이 되는 거죠. 네 학기를 수강을 하면 총 십만 구천삼백삼십육 달러가 되고요. 어, 한국 돈으로 하면 일억 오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따라서 이 엔아이유 에스피에스의 일, 이, 삼, 사 학년 전체 학비 이 년제와 사 년제를 모두 수료했을 때의 학비는 십오만 삼천이백오십육 달러가 되고 한국 돈으로 하면 이억 천만 원이 됩니다. 이 이억 천만 원이라는 학비는 물론, 어, 굉장히 큰 금액이지만 이 사립대학교고 그리고 뉴욕대학교의 name value를 생각해 봤을 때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저렴한 학비라는 이야기죠. 이 학비가 어느 정도인지는 다른 프로그램하고 비교해 보면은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데요. 같은 뉴욕대학교의 다른 단과대학교인 카스, <clears throat> College of Arts and Science에서 경제학 전공으로 사 년을 다닌다는 가정하에 총 학비는 삼억 오천만 원이 들어요. 콜롬비아 대학교의 경우에는 약 삼억 구천만 원 정도가 듭니다. 엔아이유 에스피에스는 같은 뉴욕대 졸업장을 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비는 거의 절반 수준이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사립대학교라고 최근에 인기를 굉장히 끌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이 이 이 년제 커뮤니티 칼리지 대학교 학, 한 학기 학비가 오천 불이라는 거, 그리고 시립대학교나 주립대학교 사 년제 학비의 경우에 한 학기에 팔천, 구천 불 정도라는 것을 고려해 봤을 때 이 사립대학교인 뉴욕대학교에서 이 정도의 학비라는 것은 굉장히, 어, 어, 수용 가능한 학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뉴욕대 에스피에스는 이 실무 중심의 교육과 취업과 굉장히 강한 연계성이 있고 비교적 굉장히 쉬운 입학 조건, 그리고 뉴욕대 간판을 동시에 잡고 싶은 유학생들에게 가장 적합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뉴욕대 에스피에스나 미국 유학 또는 미국 취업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유니버설 유학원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카카오톡 일대일 상담 링크가 고정 댓글에, 어, 있으니깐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